안녕하세요. 화수연입니다. 자, 이번에는 뱀띠 음력 4월, 양력으로는 5월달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뱀띠 89년생 기사생 뱀띠입니다. 자, 이분들 앞으로 남고 뒤로 깨진다. 뒤로 미친다. 빈수대가 요란하다. 이런 형국이에요. 한마디로. 뭐냐면은 괜히 남 앞에서 허풍 부리고 허세 부리다가 내가 많이 미치고 까이고 이런 형국이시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여자친구가 있어. 만약에 남자분들이. 그러면은 내가 별로 없는데도 괜히 과하게 그냥 잘 해보고 싶어서 잘 보이고 싶어서, 물론 그럴 수 있지만은 그게 너무 과해져가지고 내가 많이 미치고 손해보는 그런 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허세 허풍이란 얘기인 거지. 남한테 보여지는 모습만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다가 실질적으로는 내가 너무 힘들어지는 형국이시니까 이거를 주의하셔야 돼요. 이게 근데 과한 거예요. 한마디로. 과유불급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과한 거는 모자란 것만 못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너무 내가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지 마시고 내 스타일대로 내 현실에 맞게 무언가를 하고 움직이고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야 뭐 사회적이든 이런 금전적이든 간에 내가 미치는 거 없이 손해보는 것 없이 한 달을 보낼 수 있거든요. 그게 안 되면은 이번 달에는 정말 그냥 보여지는 모습만 좋아 보이는 좀 실속이 없는 그런 달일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장사하시는 분들도 이 말 주의하셔가지고 뭐 물건을 구입하고 판매하고 이런 곳에서 좀 참고를 하시고, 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또 이런 걸 말을 좀 귀 기울이셨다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 게 이번 달을 보내시는 게 좋단 말입니다. 안 그러면은 그냥 남 보기만 좋은 거예요. 네, 남 보기만 좋은 거니까 그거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건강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크게 뭐 이번 달에 뭐 89년생 뱀띠들은 건강 쪽으로는 크게 치이는 형국은 없어요. 다만 이 뱀띠들이 원래 뭐 역마살이라 그래가지고 띠별로 봤을 때는 그냥 역마라 많이 분주하게 막 왔다 갔다 하시는 직업군에 계신 분들도 많고, 또 성질 자체가 집에 있지 못하고 밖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즘에는 거의 운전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사고수는 크게 잡히지는 않으나 그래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항상 조심하시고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 그렇게 한 달을 이렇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사고수나 이런 어떤 낙상수 이런 건 없어요. 없지만 많이 다니시는 역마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참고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건강적으로는 크게 치이는 면은 없다. 그러니 89년생 뱀띠들은 이번 달에는 남보기만 좋게 하지 말자. 내 실속 차리자. 이런 마음으로 한 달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77년생. 이분들도 이번 달 많이 바쁘시다. 일이 엄청 많다는 얘기인 거예요. 물론 일에 대한 대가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일적으로 분주해지고 많이 많이 바쁘고 남일도 내 일처럼 하게 되고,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 몸이 아주 지치고 과로, 피로, 그게 누적돼가지고 많이 힘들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바쁘고 분주하다. 뭐 남의 거를 내 일처럼 한다는 거는 남의 일도 거절을 못한다는 얘기인 거겠죠. 이번 달에는. 거절했던 사람들도 하게 되고 또 일이 돌아 돌아 나한테 오게 되고 그런 형국이에요. 그냥 많이 바쁘시니 이분들은 바쁜 것만큼 금전적인 면은 나쁘진 않지만 바쁘신 만큼 건강적인 면은 많이 피곤해지시겠지. 예. 뭐 수면 부족, 그러니까 잠잘 시간도 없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는 거니까 이분들은 정사생 뱀띠들은 77년생 뱀띠들은 다른 거는 신경 쓸 거 없으시고 일단 일이 많다는 건 어찌 보면 좋은 일이지만은 내 건강관리가 최고다. 요거 생각하셔야 돼. 그러니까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영양제 같은 거 챙겨 드시면서 한 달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거는 괜찮습니다. 건강만 주의하시면 돼요. 이분들은 이제 피로감이에요. 어디 뭐가 고장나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그냥 피로예요. 피로. 근데 모든 병의 원인이 또 피로잖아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걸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65년생 뱀띠입니다. 65년생 뱀띠들 이번 달에 남녀공이 뭐랄까 주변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는 운이에요. 내가 눈에 띈다는 얘기인 거죠. 어딜 가든. 연세가 어느 정도 있으셔도 인기가 많아지고 뭔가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좋은 일로. 어찌 보면 뭐 내가 보고 싶어서 뜬금없이 누가 온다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에요. 내가 주목을 받게 되는 시기다. 근데 너무 주목을 많이 받게 되면은 조금 안 좋아지는 거는 구설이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구설인데 그것도 지금 65년생 뱀띠들 보니까 그 구설이라는 것도 나쁜 쪽은 아닌 것 같아. 좋은 말을 많이 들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내가 주목을 받게 되고. 그러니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호운이죠. 좋은 운에 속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이시고 금전적인 면들도 이렇게 크게 치이는 거 없고 깨지는 거 없이 유지가 되십니다. 그리고 이분들 지금 문서 잡을 일이 있다면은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나한테 이익이 되는 문서가 지금 들어오는 시점입니다. 만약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거 잡았다가 나중에 되팔 때 크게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문서가 나한테 지금 주어지니까 그거를 오시면 기회가 있으시면은 꼭 잡아가지고 좀 놔뒀다가 파시던 뭐 투자용으로 사시던 뭐 내가 거주용으로 사시던 간에 어쨌든 문서운이 지금 크게 잡히시니 그게 좋은 문서다 나한테는 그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뭐 문서를 잡으시던 하시면은 될 것 같고, 건강적으로도 크게 나쁜 건 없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지금 보니까 이분들 지금 65년생 뱀띠분들 치아 쪽이 지금 많이 안 좋다는 얘기가 나오네 갑자기. 그러니까 치과 가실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요거 좀 관리하셔야 되고요. 다른 쪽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 많이 피로가 쌓이고 뭐가 이렇게 어디가 안 좋아지고 이건 아닌데 치아 쪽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 요거 생각하시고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 쪽은 다른 쪽으로는 깨지는 건 별로 없습니다. 인기가 많아진다. 주목을 많이 받는다. 그리고 문서 좋다. 꼭 잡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53년생 뱀띠 분들이세요. 이분들은 입을 복, 먹을 복. 이 뱀띠들이 복이 좀 많으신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 이 지금 53년생 분들. 자, 이번 달에 같은 경우도 지금 갑자기 입을 복, 먹을 복 막 생긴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나도 모르게. 그러면 그런 복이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번 달에는. 그럼 그 전까지는 그런 복이 없었냐? 그건 아니겠지만 이번 달에는 그런 기회가 많아지고 누가 나한테 와가지고 무언가를 뭐 이렇게 사준다거나 뭐 대우해준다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이번 달에는 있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나이대로 보면 뭐 아무래도 자식들이 와가지고 나한테 더 신경을 써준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53년생 뱀띠들이 기분이 많이 좋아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금전적이나 건강 쪽으로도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뭔가 그런 뭐 지진이 나는 그런 달이 아니니까 수월하게 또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이분들은 이번 달에 입을 복 먹을 복이 있다. 요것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5월달 뱀띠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